정규 표현식, 영어로 regular expression. 이 정규 표현식은 문자열에 나타나는 특정한 문자 조합을 찾기 위해 사용하는 패턴을 말합니다. 정규 표현식은 이와 같은 형식으로 작성이 되죠. 패턴은 슬래시와 슬래시 사이에 옵니다. 앞에 있는 슬래시는 정규 표현식 시작 기호가 되는 거고요. 뒤에 있는 슬래시는 정규 표현식 종료 기호가 됩니다. 그 사이에 패턴이 오는 거죠. 그리고 종료 기호 다음에는 flag가 옵니다. 그래서 슬래시 t 달러 슬래시 i 이렇게 주게 되면 이것이 이제 정규 표현식이 되는 거죠. 또 RegExp 생성자 함수를 사용해서 정규 표현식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new RegExp 해서 슬래시 t 달러 슬래시 i 이렇게 주는 거죠. 또는 여기에 flag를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new RegExp 슬래시 t 달러 슬래시 컴마 그다음에 문자열로 i 이렇게 주는 거죠. 여기에 정규 표현식도 문자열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new RegExp t 달러 i 이렇게 줄 수 있는 거죠. 이 정규 표현식에서 t는 문자 그 자체를 매칭합니다. 이 달러는 특수한 메타 문자로 meta character 문자열의 끝인지를 매칭합니다. 그리고 여기 i flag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매칭하는 옵션이죠. 따라서 이 정규 표현식은 문자 t로 끝나는 어떤 문자열이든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매칭합니다. 그래서 테스트 이것도 매칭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T 대문자로 해서도 매칭이 되는 거죠. 이 정규 표현식 패턴은 A, B, C와 같이 단순한 문자로 구성되거나 A, B 플러스 C와 같이 단순한 문자와 메타 문자의 조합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단순 패턴은 문자열을 있는 그대로 매칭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ABC 패턴은 문자열의 정확한 순서로 A, B, C 이렇게 문자의 조합이 나타나는 부분과 매칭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모든 알파벳 문자와 숫자는 문자 자체에 그대로 매칭됩니다. 또 escape sequence 문자도 문자 그 자체에 매칭이 되죠. 그러나 하나 이상의 B를 찾는다거나 공백 문자를 찾는 등 직접적인 매칭 이상의 매칭이 필요할 때는 메타 문자를 사용합니다. 여기에서 A, B 플러스 C 이거는 A 다음에 하나 이상의 B 그 다음에 C가 오는 문자와 매칭이 됩니다. 여기서 메타 문자 플러스는 이전 항목, 즉 B가 한 번 이상 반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 B, B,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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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D, E, B, C 라는 문자에 이 정규 표현식을 매칭하게 되면은 A가 오고 C 오는데 그 다음에 하나 이상의 B가 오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부분이 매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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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것이 매칭이 되는 거죠. 이때 이런 메타 문자로 이런 문자들이 사용이 됩니다. caret, 달러, 점, asterisk, 플러스, question mark, equal, 느낌표, 콜론, 수직바, 역슬래시, 슬래시, 괄호, 대괄호, 중괄호 이런 것들이 정규 표현식에서 특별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메타 문자 대괄호는 이 대괄호 안에 포함되는 개별적인 문자를 묶어서 문자 클래스, 캐릭터 클래스로 결합할 수 있습니다. 문자 클래스는 그 안에 포함되는 어떤 하나의 문자와 매칭됩니다. 그래서 ABC 이러한 패턴은 A나 B, C, A, B, B, C, ABC 이런 문자들과 매칭이 되는 거죠. 이 문자 클래스 안에서 하이픈은 범위를 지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래서 0-9 이렇게 주게 되면 0에서부터 9까지, 그래서 0, 1, 2, 3, 4 이런 것들과 매칭이 되는 거고요. A-G 이렇게 주게 되면 A서부터 G까지, 그래서 A, B, C, D, E, F, G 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는 거고요. 여기선 소문자 AG, 대문자 AG, 그래서 ABC, 대문자 DEF 이런 문자들이 매칭이 됩니다. 이 문자 클래스 안에 왼쪽 대괄호의 첫 번째 문자가 caret이 사용되면 지정된 문자를 제외한 문자를 매칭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caret AB 하게 되면 AB를 제외한 그런 다른 문자와 매칭이 되는 거죠. 여기 CD는 단순 매칭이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CD 앞에 있는 것이 A나 B가 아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ECD, FCD, GCD 이런 것들이 매칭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이 사용이 되게 되면 임의의 한 문자가 필수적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AP 점 이렇게 주게 되면 ABC나 ABD나 ABE 이런 문자들이 매칭이 되는 거죠. 자주 사용되는 문자 클래스는 escape sequence와 특수 문자를 결합해서 공통적인 클래스로 정의됩니다. 여기에서 역슬래시 W는 모든 아스키 문자, 그래서 소문자 A to Z, 대문자 A to Z, 0에서 9까지 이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거고요. 역슬래시 W가 대문자면은 반대입니다. 그래서 아스키가 아닌 문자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caret으로 시작하는 것과 동일한 거죠. 역슬래시 D는 숫자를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0서부터 9까지 역슬래시 대문자 D면은 숫자가 아닌 모든 문자가 되는 거고요. 역슬래시 S 하면 모든 공백 문자를 말합니다. 또 대문자 S 하면은 공백 문자가 아닌 문자를 말하는 거고요.
특별히 이 문자 클래스 안에 역슬래시 b 이렇게 되게 되면 백스페이스 문자가 됩니다. 반복적인 문자 패턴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중괄호, 물음표, asterisk, 플러스와 같은 메타 문자가 사용됩니다. 이 중괄호 안에 숫자 n이 지정되면은 이 앞문자를 n번 반복합니다. 그래서 AB 중괄호 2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앞에 있는 문자 b를 두 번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두 번 반복해야 돼요. 그래서 ABB와 매칭이 되는 거고요. n 다음에 콤마가 오면은 앞문자를 n번 이상 반복합니다. 그래서 AB 중괄호 2 콤마 이렇게 주게 되면 두 번 이상 반복할 수 있으니까요. ABB, ABBB와 매칭이 되는 거고요. 콤마 다음에 숫자 m이 오면은 앞문자를 n번 이상 반복하지만 n번을 넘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A 중괄호 1,2 이렇게 주게 되면 AB, ABB 이것만 매칭이 되는 거죠. 또 물음표가 사용되면 앞문자가 없거나 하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중괄호 안에 있는 0,1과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A 물음표 C 이렇게 주게 되면은 그래서 AC, ABC, BC 여기는 없는 경우고요. asterisk를 주게 되면 앞문자가 없거나 하나 이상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0, 한 것과 동일한 거죠. 그래서 AB asterisk 주면 A, AB, AAA와 매칭이 됩니다. 플러스 메타 문자가 사용되면 앞문자가 하나 이상 반복됩니다. 그래서 중괄호 1, 해준 거나 동일해요. 그래서 AB 플러스 하면은 AB, ABB, ABBB 이거와 매칭이 되는 거죠. 괄호가 메타 문자로 사용되면 괄호 안의 내용을 하나의 묶음으로 사용하고 그것을 기억합니다. 이것을 포획 괄호라고 합니다. Capturing parenthesis. 우리는 나중에 이것의 예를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괄호 안에 AB를 두게 되면 이 AB를 하나의 묶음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중괄호 안에 E를 두게 되면 두 번 반복하는 거고요. 그래서 AB, AB가 매칭이 됩니다. 괄호 AB 플러스 이렇게 주게 되면 AB가 하나의 묶음으로 돼서 한 번 이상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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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괄호 안에 물음표 콜론이 오게 되면 괄호 안에 내용을 하나의 묶음으로 사용하지만 그것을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비포획 괄호, non-capturing parenthesis라고 얘기하는데요. 괄호 안에 물음표 콜론 AB 그다음에 중괄호 안에 E 이렇게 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것을 하나의 묶음으로 묶는 거죠. 그래서 두 번 반복하니까 AB, AB와 매칭이 됩니다. 하지만 매칭된 것을 기억하지는 않죠.
수직바가 사용이 되면 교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논리합 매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A 수직바, B 수직바, C 이렇게 주게 되면 A도 되고 B도 되고 C도 되고 A, B가 묶어진 것도 되고 A, C가 묶어진 것도 되고 A, B, C가 묶어진 것도 되고 이런 거죠. 그래서 A, B, C, A, B, A, B, C와 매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역슬래시 n이 오면은 이것은 n번째 위치에 포획 괄호를 참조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에 괄호 안에 A가 놓여졌죠. 이게 포획 괄호고 B, 그 다음에 중괄호 안에 E 주고 여기에 역슬래시 1 줬죠. 그러니까 1번째 위치에 있는 포획 괄호 A를 참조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끝에는 A가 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위치를 지정하는 메타 문자도 있어요. caret은 입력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caret AB 해주게 되면 이 AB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B, ABC, ABCD, ABCD 이렇게 이런 것들과 매칭이 되는 거고요. 달러는 입력의 끝입니다. 그래서 ABC 달러 이렇게 주게 되면 그러면 ABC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foo ABC, story ABC, ABC로 끝나야 되는 거고요. 이 역슬래시 B는 단어 경계, 즉 시작과 끝에 매칭을 해야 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게 앞에 오게 되면 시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슬래시 B 한 다음에 M 하면은 M으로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moon 이것이 매칭이 되는 거고 OO 역슬래시 B 이렇게 주게 되면 끝에 매칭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bamboo 해서 요거가 매칭이 되는 거죠. 또 역슬래시 대문자 B 해주게 되면 반대로 단어 경계가 아닌 위치에 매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역슬래시 B 스크립트 이렇게 주게 되면 자바스크립트, 타입스크립트 이런 것들이 이제 매칭이 되죠. flag에는 이런 문자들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G는 전역 매칭을 의미하게 되고요. 조금 이따가 이 전역 매칭에 대한 예를 살펴볼 거예요. I 하게 되면 대소문자 구분 없는 매칭, M 하면은 다중행, 여러 행에 걸쳐서 매칭하는 거고, S면 점을 개행 문자에도 매칭을 시켜주는 거죠. 그다음에 U는 유니코드를 지원하도록 매칭해 주는 거고, Y는 sticky mode라고 해서 문자열의 현재 위치부터 매칭을 해주는 겁니다. 이 정규 표현식의 구문은 다소 복잡해서 정확하게 정규 표현식을 작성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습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패턴 사례와 정규 표현식의 사례를 정리했습니다. 이런 사례를 기억하기보다는 정리해 놓고 복사해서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숫자만인 경우, 영문자만인 경우, 한글만인 경우. 그래서 한글인 경우 이렇게 표현식이 사용이 되고요. 또 영어와 숫자만, 또 한글과 숫자만인 경우, 또 이메일인 경우 많이 사용하죠. 휴대전화번호인 경우, 또 주민등록번호인 경우, IP 주소인 경우, URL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되죠. 문자열에 대해서 정규 표현식의 매칭을 테스트하고 실행하기 위해서는 테스트와 exec metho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기로 하죠.
이 정규 표현식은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매칭하는 패턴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는 문자인 경우에 pattern.test method를 사용해서 텍스트를 매칭해 보면은 true가 반환되죠. 이 테스트 method는 매칭되었으면 true 아니면 false를 반환합니다. 이 정규 표현식은 영문자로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매칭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처럼 영문자로만 구성된 문자인 경우에 테스트 method를 실행해 보면 true를 반환하죠. 이 정규 표현식은 한글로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매칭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한글로만 구성되어 있는 문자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하죠. 이 정규 표현식은 영어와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매칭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이 영문자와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문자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합니다. 이 정규 표현식은 한글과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매칭하는 패턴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한글과 숫자로만 구성되어 있는 문자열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합니다. 이 정규 표현식은 이메일 형식인지를 매칭하는 패턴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메일 형식의 문자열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하죠. 이 정규 표현식은 휴대전화번호 형식인지를 매칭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휴대전화번호 형식의 문자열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합니다. 이 정규 표현식은 주민등록번호 형식인지를 매칭하는 패턴을 정의하고 있죠. 그래서 주민등록번호 형식의 문자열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하죠. 이 정규 표현식은 IP 주소 형식인지를 매칭하는 패턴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P 형식의 문자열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하죠. 그리고 이 정규 표현식은 URL 형식인지를 매칭하는 패턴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URL 형식의 문자열에 대해서 테스트 method를 실행하면 true를 반환하죠. 문자열에 대해서 정규 표현식의 매칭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RegExp 객체의 exec method를 사용합니다. 지정된 문자열을 해당 정규 표현식과 매칭하고 매칭이 발견되면 그 결과를 배열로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null을 반환합니다. 여기에서 텍스트 변수에는 전병선 IT 아카데미 https://www.realdev.com/javascript로 오세요 라고 하는 문자를 가지고 있죠. 이것에 대해서 이 정규 표현식은 URL 형식인지를 매칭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패턴에 대해서 let match equal pattern.exec 가지고 텍스트 이렇게 주게 되면 매치 해서 보면은 이와 같은 결과를 반환합니다. 그래서 0번째 배열 요소에는 매칭된 전체 문자열을 반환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포획 괄호가 사용이 됐죠. 그래서 포획 괄호 안에 있는 표현식과 일치하는 문자를 기억해서 순서대로 이후 배열 요소에 반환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매칭된 것이 1번째, 여기에 매칭된 것이 여기로 오고 여기에 매칭된 것이 여기로 오는 거죠. 그래서 https www.realdev.com 자바스크립트가 각각 배열 요소로 반환됩니다. 그리고 인덱스에는 매칭된 위치, 즉 인덱스를 반환하는 거죠. 그래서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번째부터 매칭이 됐기 때문에 11을 반환합니다. 그리고 input에는 전체 텍스트 문자열이 오는 거고요. 그래서 매치 0번째를 보면 매칭된 전체 URL이 나타나죠. 매치 1을 해주면은 첫 번째 포획 괄호에서 기억된 문자열 HTTPS가 반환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포획 괄호에서 기억된 www.realdev.com 문자열이 반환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세 번째 포획 괄호에서 기억된 자바스크립트 문자열이 반환됩니다. 그리고 match.index에는 매칭된 위치, 인덱스 값이 반환이 되는 거고요. 또 RegExp 객체의 last index 속성에는 다음 매칭을 시작할 인덱스가 저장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와 같이 전역 매칭을 의미하는 G flag가 사용돼야 돼요. 그래서 이 G flag가 사용되지 않았다면 last index 속성은 항상 0이 됩니다. 그래서 while match equal pattern.exec text 한 결과가 not equal null이면 매칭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치 0번째 요소에는 전체 매칭된 문자열이 반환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match index에는 매칭된 위치를 반환하는 거죠. 그리고 패턴 객체의 last index 속성에는 다음 매칭을 시작할 위치를 반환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이와 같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죠. 문자열이 제공해주는 이와 같은 5개의 패턴 매칭 metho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search method는 정규 표현식을 인수로 받아서 첫 번째로 매칭된 위치를 반환하죠. 매칭된 부분 문자열이 없다면 -1을 반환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javascript.search 스크립트 해주게 되면 두 번째 위치 1을 반환합니다. 두 번째 위치에 있죠. 0, 1, 2 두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 이 코드는 words 배열에서 스크립트와 일치하는 것을 찾는 거죠. 그것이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찾았다는 얘기죠. 그것을 다시 배열로 반환합니다. 그러니까 스크립트, 자바스크립트 매칭이 되고 타입스크립트도 매칭이 되고 이건 매칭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요소로 포함되는 문자열이 반환이 되겠죠. 그래서 매치 보면은 이 두 개의 문자열을 포함하는 배열이 반환됩니다. Replace method는 첫 번째 인수를 정규 표현식으로 받아서 매칭되는 부분 문자열을 두 번째 인수에 지정된 문자열로 대체해서 반환합니다. 그래서 TypeScript replace 그래서 타입으로 매칭된 것을 자바로 대체해서 반환하는 거죠. 그러면 자바스크립트를 반환합니다. 이 코드는 words 배열에서 자바와 매칭되는 문자열을 타입으로 대체해서 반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타입스크립트가 될 거고요. 여기도 타입 이렇게 반환되겠죠. Match method는 RegExp 객체의 exec method와 같은 결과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인수로 지정된 정규 표현식으로 매칭을 실행하고 매칭이 발견되면 그 결과를 배열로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null을 반환하죠. 이 정규 표현식은 앞에서와 같이 URL 형식의 문자열을 매칭해 주는 거죠. 그래서 match equal text dot match 해서 이 패턴을 인수로 지정해 주게 되면 아까와 동일한 결과를 반환하게 됩니다. 또 match method는 RegExp 객체의 exec method 마찬가지로 gflag가 지정되는 정규 표현식과 매칭된 모든 부분 문자를 배열로 반환합니다. 그래서 match equal text dot match pattern 하고 해주게 되면 매칭된 모든 문자열이 반환이 되는 거죠. 또 match all method도 match method 마찬가지로 gflag가 지정된 정규 표현식과 매칭된 결과를 반환합니다. 그러나 매칭된 모든 부분 문자를 반환하는 대신에 for of문에 사용할 수 있는 순회할 수 있는 객체인 iterator를 반환하죠. For let match of text match all 하고 패턴 다음에 콘솔에 로그를 출력해 보면 이와 같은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RegExp 객체의 exec method를 호출한 것과 동일합니다. 또 문자열의 split method에도 인수로 정규 표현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split 슬래시 역슬래시 s 이렇게 해주게 되면 공백 문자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공백 문자로 분할된 서브 문자열들을 반환합니다.